전라북도 교육청은 올해 이 학기 고교 삼 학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에는 고교 이, 삼 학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고교 전학년으로 무상교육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 학교는 도내 전체 고등학교이며 다만 입학금과 수업료를 학교장이 정하는 자사고와 사립특수목적고에 재학 중인 학생은 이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 항목은 수업료와 학교 운영 지원비며 내년부터는 입학금과 교과서비도 단계적으로 지원합니다. 고교 무상교육 예산은 올해 이 학기 삼 학년 만 팔천여 명에게 백이십팔억 원, 내년 이, 삼 학년 삼만 삼천여 명에게 사백육십억 원, 이천이십일 년 전 학년에 육백육십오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 예산은 국가와 도교육청이 각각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지자체가 오 퍼센트를 분담하게 되고 도교육청은 올해 무상교육에 필요한 예산은 추경을 통해 이미 확보한 상황입니다.